632번입니다. 평행하고 밑변은 18이고 높이는 12가 돼요. 전체 삼각형의 큰 삼각형의 밑변과 높이를 알게 되는 거죠. 18 대 12. 밑변이 약간 더 길어요. 3대 2 정도 되겠네요. 밑변이 3이고 높이가 2. 이렇게 되는 삼각형에서 안에 직사각형을 피트하게 만들었는데 그것들의 길이의 비가 3대 1이래요. DF가 3이면 DE가 3이면 DF가 1이다. 그래서 아, 3대 1이구나 라고 해서 우리 이 DF 길이를 X라고 잡으면은 DE의 길이는 3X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여기에서 위에 있는 조그만한 삼각형이 새끼 삼각형이고 이 전체 삼각형하고 비교를 할 거거든요. 근데 전체는 이미 밑변과 높이를 알아요. 밑변이 18이고 높이가 12가 됩니다. 밑변은 18, 높이는 12. 그럼 위에 있는 걸 표시해보면은 새끼 삼각형은 아까 밑변이 3x였어요. 밑변이 3x고 이 높이는 x를 빼주셔야 되죠. 여기가 길이가 x니까 여기도 x. 그럼 x를 빼니까 12-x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가 x이기 때문에 이 위에도 12-x라고 할 수가 있는 거지. 그래서 12-x다. 밑변이 3x고 높이가 12-x예요. 그러면 3x 대 12-x의 비가 뭐랑 같아야 되죠? 18 대 12랑 같아야 되죠. 이거는 새끼 입장에서 한번 잡아봤고 이거는 엄마 입장에서 잡아본 거예요. 그래서 괄호를 치고 곱한 거는 같다라고 식을 세우면 되겠습니다. 12 곱하기 3x는 똑같다. 18 곱하기 12-x 라고 해서 36x는 똑같아. 216-18x 54x가 216이니까 x는 4가 나오거든요. 그러면 세로의 길이가 4란 얘기고 가로의 길이는 3, 4, 12란 얘기니까 넓이를 구하라고 했어요. 4 곱하기 12, 48 제곱센티미터 되겠습니다.